우리 지금 이 친구는 라떼라는 친구인데 어, 원반에 대해서 하나도 모르고 그냥 <laughs> 집에서만 하루 종일 있고 <laughs> 지-, 집을 초토화시키고 그랬었다가 지금 일 년 동안 어, 팔코기네 캠프에 와서 엄청나게 개가천선이 됐고 지금 현재로는 거의 원반의 달견, <laughs> 원반의 달견 수준으로 된 아주 유능한 아이, 그지? 지금 이제 원반 없이는 못 살아. 응. 너 이거 끼고 할 거야? 이거 끼고 할 거야? 좋았어. 가보자. 그게 더 귀여울 것 같은데 그렇게 끼고 살 수 있어? 어, 여기서 한번 해보자. 일로 와봐. 나 그렇지, 돌아. 고! 옳지. 역시 날아다녀. 오케이. 에너자이저. 라떼! 라떼! 에너자이저. 라떼. 돌아. 그렇지. 돌아. 들어가, 라떼. 들어가, 라떼. 어. 자, 놔. 해볼까? 어, 좋았어. 대답도 잘해. 돌아. 고! 라떼! 돌아! 돌아! 일로 와, 라떼. 오케이. 라떼, 돌아. 돌아. 고. 야! 야! 고! 야! 라떼! 라떼! 빨리 와! 야! 라떼! 올려! 라떼! 라떼! 올려! 야! 올려, 올려! 거기 왜 가? 정신 차려. 이거. 라떼, 준비. 고! 그렇지! 아, 잘했어, 라떼! 아, 잘해. 그렇게 하는 거야, 라떼. 올려! 올려! 지쳤어. 올려, 라떼.
<laughs> 쉴 데가 어딨어 지금. 너 쉬, 쉴 시간이 어딨어. 빨리 와. 빨리 와 라떼. 들어와. 라떼. 그렇지. 라떼. 라떼. 야. 야. 들어. 고. 그렇지. 야, 라떼. 들어. 라떼 고. 그렇지. 잘한다, 라떼. 좋을 것 같아? 좋을 것 같아? 야, 뛰어. 뛰어! 라떼! 올라, 라떼! 올라! 그렇지. 아이, 잘해. 아이, 잘해. 잘했어. 아이, 잘해. 준비됐나? 들어. 고! 그렇지! 그렇지! 아, 잘해! 올려, 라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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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올려, 라떼! 빨리! 올려! 라떼 준비! 고! 그렇지. 야, 넌 골키퍼를 해야 되는데? 라떼! 아, 힘들어. 또 할 수 있어? 또 할 수 있어? 어? 손. 아, 잘했어. 해줬어. 손. 너 왼손잡이네. 고! 제! 라떼 옆에! 라떼야. 라떼! 야, 라떼는 죽었어, 너. 고! 라떼! 고! 그렇지. 라떼, 빨리. 고! 제!